안녕하세요. 김김별입니다. 오늘 봉사를 사러 갈 건데 봉사를 특별한 만두 뭐 어쩌고 저쩌고 다 할 건데요. 재밌겠죠? 일단 가자. 약국이 저희는 되게 가깝게 있어요. 잠시만요. 됐다. 되셨죠? 아까 너무 크셨나? 아닌가? 지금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알레르기인가 땀띠인가 정체 모를 무언가가 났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영상 못 찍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당분간 영상 못 찍어요. 전에도 많이 못 찍긴 했었는데 그래도 아프니까 더 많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왜 자막이나 노래가 없냐면 얘가 너무 간지러워. 지금 너무 고통스러워요. 하지만 저는 봉사를 위해서 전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힘들어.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아우, 아파. 길을 걷는 때는 항상 옆을 주시하고 걸어야 합니다. 아니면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죠.
할 말이 점점 없어지네요. 붕사 사갖고 살 때는 안 찍을 일시정지를 해서, 네. 제가 인사를 바꿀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김별입니다. 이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김김별, 김별입니다. 이런 식으로 바꿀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막 그런 식으로 막말하지 마세요. 아, 힘들어. 의사 선생님이 막 더운 날 돌아다니지 말라고 하셨지만 저는 약국을 위해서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약국이 어디지? <laughs> 약국이 어디지? 늘푸른 약국 저기 있다. 약국 바로 앞에다 두고 모르다니. 이런 바보 같은 약국. 이제 거의 다 왔네요. 붕사를 사서 얼른 가서 붕사를 애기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지러. 약국에 도착 왔으니까 일시정지 좀 할게요. 네, 붕사를 샀습니다. 붕사, 붕사, 붕사. 이게 붕사, 아니, 믿기지가 않군요. 빨간불이라서 가진 못하지만. 그래도 붕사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붕사를, 그 귀한 붕사를. 뭔가? 그래도 어쨌든 그 붕사를 찾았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얼른 가서 만듭시다. 아, 신나. 근데 제가 아직 붕사 쓰는 법을 몰라서. 제가 이 영상 댓글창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많이 이렇게 댓글로 이거 붕사 쓰는 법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힘 빠져. 지금 거의 한 6분에서 10분 정도 걸었거든요. 아까 영상이 조금 날아가 버려서. 근데 지금 벌써 힘이 빠집니다.
무슨 이상한 물체 때문에 물체라 해야 되나? 정체불명의 무언가가 나서 그것 때문에 더 힘이 빠지는데 집에서 에어컨 틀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머리 아파. 그래도 봉사 찾았으니까. 저 지금 꽤 두둑하죠? 며칠 전에 돈을 좀 많이 써서 지금 돈이 얼마 없긴 한데 그래도 꽤 두둑합니다. 약국 아주머니가 친절하셔서 더 쉽게 끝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엄격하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만약 봉사에 사용 영이 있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아, 더워. 어지러워. 벌써 9분이나 걸었네요. 근데 약국 안이 되게 시원했어요. 에어컨이 틀어서인지 아니면 다른 장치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시원했어요. 조금만 쉬다 갈게요. 와이파이 터진다. 지금 시간은 1시 22분입니다. 근데 오늘 진짜 하늘 되게 파랗네요. 보여드리고 싶지만 여러분의 눈이 멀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만 보고 있거든요. 멀리 있는 하늘. 되게 이쁜 것 같네요. 봉사!
아, 힘들어. 아, 핸드폰도 열받았어. 뜨거워, 지금. 지금 제 모습이랑 비슷한 캐릭터가 생각났거든요. 프리파라의 소피라는 아이예요. 어떤 성격이냐면요. 체리를 먹어야 우리 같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 체리를 먹지 않는다. 힘이 없어요. 퓨슈 이런 소리를 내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제가 프리파라를 그게는 원래 빠이 붕사 쓰는 법 알려주셔야 돼요. 댓글에.